올해 이렇게 비가림을 해 놨는데요. 포도가 엄청 많이 열렸습니다. 대략 사이즈는 삼 미터에 사 미터, 폭 삼 미터, 길이 사 미터 정도, 그 정도에 해서 이렇게 쭉 열렸어요. 딱히 뭐 이렇게 고난이도 기술 열한 것도 아니고요. 간단하게 이렇게 하우스 파이프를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활대는 그냥 에프알피 활대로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흔히 말해 어깨 높이라고 그러는데요. 이게 활대가 끝에 되는 부위, 이 부위 있잖아요. 이 부위까지 높이는 이 점 육 미터 정도 했습니다. 그래야지 밑에 사람이 원활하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지장이 없거든요. 물론 이렇게 수확할 때는 살짝 의자라도 밟고 올라가서 해야겠지만 이게 활용도가 더 좋더라고요. 네.